때 보니까 윤석열 그 대통령 후보는 그냥 시큰둥하게 황교안 대표 얘기해도 뭐 그냥 그러냐고 막 그런 식으로 하면서 뭐 두리뭉실 넘어가고 별로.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저놈들하고 조금 이렇게 뭐가 거시기가 있는가 보다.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 내용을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. 그때부터 다 알고 있으면서 자기가 섣불리 지금 얘기해봤자 아무런 효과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제 황교안 대표가 얘기하고 또 뭐 사전투표하고 이런 것들이 알면서도 그냥 넘어갔던 것 같아요. 일단은 당선을 되고 봐야 되겠다. 그래서 지금의 그 윤석열 대통령의 그 마음을 좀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지금이야. 그때는 막 욕했거든.
네,
같이 짝져가지고 저놈들하고 뒤에서.
네. 하여튼 뭐 그래서 우리가 예컨대 이게 너무 낙관론을 가질 필요도 없고 너무 비관론을 가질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차갑게 냉철하게 실질적으로 얻을 거 얻어가면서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최소한 마지노선이 뭐냐. 공직선거법은 대폭 개정하면서 가야 된다고 하는 건 최소 마지노선이에요. 과거는 묻을 수 있어도 미래 갖다가 우리가 포기할 수는 없거든. 그건 최소한 공직선거법에서 우리가 고쳐야 될 게 몇 개 있잖아요. 핵심적인 내용들이 있다고요.
그렇죠.
그것만 고쳐줘도 앞으로 일어날 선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부정이 어려워지거든요. 그러면 이제 정치 주체가 이제 바뀌는 그 단초가 마련된 거예요. 선거법이 바뀌면은.
맞아요.
근데 현 체제에서는 또 장량실을 계속 치면은 계속 처음부터 계속 주류가 될 수 있거든.
그러면 의미가 없어요.
그래서 네, 그렇습니다.
선거 해봤자 의미가 없는 선거예요.
이제 거기서는 선거는 딱 이렇게 해야 돼 우리가.
그래서
당일 선거, 당일 수개표, 제목 끝.
맞아요.
맞아요.
대만식이요.
사전투표 아예 없애고
맞아요.
다른
사전투표 아예 없애고 여기저기 막
얘기하면 휘둘리니까 당일 선거, 당일 수개표 끝.
당일 투표. 맞아요.
그래야만이 답이 가는 거예요.
맞아요.
그렇게 하고 그 선관위원장이
그걸 관철하고 계속 밀어야 돼.
공감하시죠?
대법관이나 그런 사람이 선관위원장이 되면
네.
겸업하는 것도 안 되고 맞아요.
절대로 안 되는 거예요. 그건 새로 만들어야 돼 이제.
맞아. 그것도 중요해.
선관위원회를 다시 구성을 해서 형제님
응.
네, 네, 네.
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식으로 해서 대만식으로 그렇게 투표를 해야 돼.
또 저는 불법 시민이야, 불법 시민.
그 공병호 TV 보면은 제가 자주 보는데 어제 또 나왔길래 또 봤거든요. 공병호 TV 보면 저렇게 나오잖아요.
네,
사전선거 관내 선거에 그 4표당 하나씩, 3표당 하나씩, 부산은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번 금요일에 그 집회를 하기로 했으니까 제가 좀 부탁드릴게요.
공식이 있잖아요.
7표당 하나씩
예.
네.
이렇게 투입을 시켰다 이거야.
예, 예.
그러면은 제가 계속 그걸 보면서 이거저거 보면서 계속 몇 년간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.
아니, 또 우리 만나니까 모이기 때문에 아무리 적어도 100명 이상이 모였어요.
아니 어떻게 투입했을까?
그게 그 원래 경희대고 중부 지역 도시에 여러 가지 시위를 했었어요.
저놈들이 그거 투입하려면 참관인이 있고 걔네는 그렇게 거짓말을 하잖아.
그런데 그 이번 주는 그 3번역에 차례가
실제로는 4박 5일 동안에 투입을 한 거거든.
100%.
근데 투입을 하는 게 아니에요.
들어왔는데 어떻게 그래서 그때서부터 우리가 이번에 확대해서 이렇게 했는데 그럼 이번에 3번역 차례니까 여기서 확대해서 하자 이렇게 된 거예요.
제가 볼 때는. 공병호 TV도 그렇게 얘기해. 김동수 교수도 그래. 내가 직접 투입하는 걸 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투입하는지 모르지만 통계상으로는 분명히 숫자상으로는 4표당 하나씩, 3표당 하나씩 넣었다 이거예요.
네, 3번역이어도 이번 차례였거든요. 그래서 이번 서부터는 확대하자라고 된 거예요. 여기 만약 이번 차례가 더 안산중앙청에 했다면 거기서 하게 됐겠지.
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러면 제가 계속 보면서 생각하는 게 뭐냐.
근데 이번 차례는 3번역 차례였어요.
넣지는 않아요. 컴퓨터로만 해서
뭐 딴 데로 가고 그러죠.
그렇죠.
텔레비전으로 가는 거예요. 근데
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, 여긴 조그맣게 하려고요.
컴퓨터로 간 걸 우리는 텔레비만 보고 있는 건데 여기 계산 1동, 계산 2동, 작전
맞습니다.
저는 이제 서울 공대
2동, 작전 3동, 서운동 이렇게 쭉 있잖아. 우리 계양구에.
네,
그러면 원희룡이가 당선됐는데 이 새끼가 집에 가 있더라고. 떨어져서. 병신 같은 놈이. 근데 거기에 13개 동이야. 예를 들어 동이 13개 동. 사전투표함이 있잖아. 13개 동. 그러면 이거를 제 생각이에요.
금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, 그렇습니다. 네, 네.
민경욱이처럼 이렇게 신청을 재검표를 하면은 그때는 가짜를 넣어야 돼.
그렇지.
빨리 맞춰야 되니까. 숫자를 맞춰야 되니까.
그렇죠.
맞추든지 아니면 통 자체를 아예 새 거로
근데
무효소송을 하면.
하든지.
재검표를 대한민국 국회의원 나온 개새끼들은 신청을 안 해 원래.
안 했어요.
맞아요.
네.
이 쌍놈 새끼들은 신청을 안 하니까
재검표를.
또 받으려고 절차를.
이 내란 민주당에서는 그걸 알고 한 거야.
그렇죠.
뭐냐, 신청 안 하니까 내가
그냥,
그냥 온라인상으로만 저
어,
맞춰서.
온라인상으로만 하면은 다 끝나는 거고
결제가 예, 결과가 있고
맞아요.
재검표 신청하는 개새끼 두 명은 내가 괜찮아 땅땅땅 할 테니까 질질 끌다가 질질 끌다가 갖다 버릴 거니까 그냥 하라우 이렇게 지령을 내린 거야.
벽돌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실 때 정확히 그렇게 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컴퓨터로 그냥 그때 공병호 TV에 나왔어요. 그 방송 그게
근데
저희 중작에
텔레비전으로 그냥 가짜를 보내놓고 우리는 다 그것만 보고 있다. 집계된 거는 우리 몰라. 왜냐? 계산 1, 2, 3, 4동 투표할 때 찍었잖아. 이거 참관인들이. 근데 개표할 때 가서 다 숫자 세알해봤어? 1동 몇 표, 2동 몇 표, 3동 몇 표?
그렇죠.
이거 더 해봤냐고.
실제 투표랑 맞춰보지 않았다는 말씀이신 거죠.
그거 안 맞춰봤잖아. 실제는 그냥 해버리니까 끝난 거야. 다 집에 가서 우리 참관인들도 끝났다 하면 뭘 맞춰?
그렇죠.
2700표하고 3500표하고 4500표 이런 걸 누가 더 해보냐고. 그냥 끝나는 거지.
근데 제 생각은 예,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표를 넣었다고 생각해요.
예. 아, 또 하나 의견 해주세요.
왜냐하면 우리 같은 경우 인천 남동체육관에서 개표할 때 표 색깔이 제가 두 색깔만 사진을 찍었는데 세 색깔이더라고요.
세 색깔이에요?
색깔이 세 가지가.
두 개가 아니라 세 개였어?
고생하셨습니다.
뭐야 두 색깔은 확실하게 그 쏟으니까 이게 표가 딱 표 노란 거하고 흰색이 딱 나타나.
쉬세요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그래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근데 어떤 표 하나가 누리끼리 한 게 하나가 발견됐어.
더 누리끼리 해. 진하게.
이 두 표보다 그 노란 거보다 더 누리끼리 한 게 있더라고. 근데 그걸 한 표를 발견해서 한 장. 그리고 세 장 놓고서 그때는 제가 막 그 못 찍어서 사진을 그 세 장 한 장 그 세로 이렇게 돼 있는 거는 그거는 사진을 제가 깜빡 잊어버리고 그냥 정황상 못 찍었어. 그 두 색깔 있는 거 그것만 전체적으로 찍었지 세 색깔이 있는 거는 제가 그걸 못 찍어서 증명을 좀 못 하고 있는데 색깔이 세 색깔이에요. 그러면 그걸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?
두 색깔만 해도 설명 못해요.
그러니까 그건 제가 얘기할게요.
음,
제가 얘기할게요. 그래서 제가 그 생각 다 한 거예요.
음.
지금 얘기하신 게 맞아요. 민경욱이도 맞아요. 민경욱이 재검표한 거 나온 거 알죠? 일장기 투표라. 아까처럼 간첩이 전 지역구 253개 지역에 있어. 간첩이 있어. 근데 적극적인 데는 민경욱이 또는 지금 남동구 원희룡이 이재명이 있는 데는 간첩이 많이 있는데도 재검표 안 할 거니까 안 넣은 거야.
맞아요.
그러니까 넣은 데 있고 넣은 데 있고 안 넣은 데 있고 다 틀려.
안 논 데 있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도 맞아요.
그런데 저번에 우리 저기 뭐야 통 개표할 때 봉인지 위에 안 붙인 것도 발견돼가지고 우리가
다 틀려.
네.
그거 정지시켜 가지고 개표를 못하게 잡아놨어요.
시켰어.
왜 그거 봉인지가 안 붙여 있냐고. 그러고 신권다발로 이만큼 싸놓고 그거 개표해서 그 신권다발 어떻게 설명할 건데?
그러니까 지금 얘기하신 대로 간첩이 적극적인 데는 신권다발도 갖다 놓고 일장기도 넣고 별짓거리 다 해.
음, 음, 음,
지역마다 다 틀려. 근데 간첩이 어수룩한 데는 못한 거야. 안 하는 거야. 왜냐? 컴퓨터로 다 해결하니까. 그러면 안 그러면은 253개 지역을 일사불란하게 누가 했겠어? 국정원에 아니 선관위에 핵심 간첩 2명이 저 같으면 해요. 저 같으면 4박 5일 동안에 추미애 나온 하남갑인가?
음.
하남갑. 어? 가가지고 야 여기 몇 번이지? 둘이 갔어. 선관위 핵심 간첩이 가가지고 여기 야 국장 몇 번이야? 2735요. 2735 들어가는 거야. 한 놈은 커피 먹고 있어. 국장하고. 에? 먹고 있는데 한 사람은 들어가서 가방 들고 가서 다 집어넣어. 그럼 어디다 넣어? 하남갑이나 아니 하남 뭐 무슨 동 무슨 동 있잖아. 거기에 세 개 동만 넣는 거야. 예를 들어 세 개 동만 넣으면 아까 얘기한 대로 세 표당 하나, 네 표당 하나. 그거에 맞춰서 여기는 3,000명이니까 1,000장 넣어.
그렇죠.
여기는 5,000장이니까 1,500장 넣어. 이렇게 해서 세 군데만 넣는 거야. 예를 들어 세 군데만.
맞아요. 예, 예.
네.
13개 동을 넣는 게 아니고 13개 동을.
다 넣는 거 아니야.
그럼 내가 다 한다는 거야.
예.
두 명이면 4박 5일 동안 하남에 갔다가 의정부 갔다가 포천 갔다가 혼자도 한 두 명이면 4박 5일 동안 다 한다고.
그래서 아무튼 또 우리 마호가니라는 커피숍에서 좌담회 하고 있죠.
어디를 하느냐? 서울, 경기, 인천 주로 수도권에 집중이 되고 지방 같은 데는 또 지방에서 누군가 한 명 하면 되잖아.
네네. 아, 그분하고 만나서 얘기했어요.
그렇기 때문에 간단히 할 수 있어요.
네네.
두 명만 해도. 그래서 그게 모든 수의 경우 가능하다.
네, 그분하고 만나서 얘기했어요. 네, 네.
그러니까 추미애 지역구에 여러
예. 예.
아니, 그분하고 다 얘기했고요.
동이 있었는데 한 동만 유난히 엄청나게 많이, 예, 거기만, 예,
예. 예. 엄청나게 나왔다. 그래서 그 얘기야. 예.
네, 하여튼
한 동만 엄청나게 추미애 후보가 그것
응.
그분하고 만나서 얘기했고요.
때문에 추미애가 이겼어.
예.
그리고 하여튼 그
그리고 선거인 그
밤에 집어넣은 거지.
이제 장관 끝나고 이제 집에
명단보다도 투표수가 더 많아.
예.
가는 거죠, 오늘은.
그러니까 지금의 경우 수가 여러 개더라는 거야.
네, 네, 그렇습니다.
그러니까 간첩이 기획을 명확하게 해서 내려주는 거야.
아, 많이 안 괜찮고요. 참 그리고 하여튼 그
간첩이. 지령을 내려주는 거야.
그리고 제가 이제 투표 참관인 하면서 뭘 또 하나 느꼈냐면, 제가 이제 돌아다니면서 계속 이렇게 개표를 했잖아요.
한수남 처장의 그 앞으로 활동 방향하고 이런 위치에 대해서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. 그러니까 한수남 처장이 지금 본부 측에 와서 활동 처음이 어떤가 아닌가 그래요.
가지고 제가 황교안 대표 TV 나와가지고 거기서 제가 그 저기 뭐 했던 그 사례 발표도 하고, 그리고 제가 이제 만수 3동인가 가가지고 이제 이거 숫자를 세고, 그 다음에 그 앞에 그때 황교안 대표 그 TV 나가가지고 그거 발표할 때 그 당시에는 제가 그 숫자를 세면서 한 시간마다 한 10표씩 계속 늘어나더라고 이게.
본부에 지금 필요하거든요. 본부 사무장을 지금 하려고 하는데 거기서 좀 국장들이 같은 경우는 좀 네. 왜냐면 지금 본부 부방대 사무실에 근데 거기 부분 몇 개 남네요. 저도 하나하나 지금 네.
그래서 그 앞에 가서 계속 보고 그러니까 그 아가씨가 중앙선관위에 전화해가지고 이거 자꾸 와서 이거 모니터 와서 보는데 이거, 응?
제가 지금 하도 바빠고 여기에 집중하니까 지금 나오시면 좋은데 다음 주까지 무척 바쁠 거예요, 이번 주 내내.
막을까요? 그냥 막지 말까요? 물어보니까 막으라는 거야.
응? 다음 주에.
그래가지고 세 번인가 3시간, 1시간, 1시간, 3시간 정도는 제가 그 숫자를 맞춰서 이렇게 했는데 그 뒤부터는 이제 못했어.
그래서 다음 주에 좀 지나가면 그때 좀 찾아가고 좀 짜보려고 해요. 이달 3달 안으로. 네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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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그런데 이번에 그 선거할 때 만수 3동에서 제가 이제 또 개표하니까 그 아가씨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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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시죠.
얼마든지 보세요 그러는 거예요.
네, 네, 그렇게 하시죠.
그러니까 지금 중요한 게요.
<laughs> 얼마든지 보라야.
네, 네,
거기서 중요한 게 생각난 게 그거예요.
네, 네,
우리가 아까 얘기한 대로 첫 번째 이걸 명심해야 되는데 당일 선거, 당일 수개표가 있고 두 번째
네, 네, 그렇게 하세요. 네, 그렇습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네, 네,
선거 과정을 투명하게 100% 공개하라 이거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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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사진을 찍든 동영상을 찍든 그게 왜 문제가 돼?
네, 네, 맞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선거 방해가 아니잖아.
네, 들어가세요. 네, 네,
그렇죠.
국가기관이 왜 그걸 못하게 하냐고.
네.
부정선거를 하려고 하니까 못 오게 하는 거지.
그래서 두 번째 표가 뭐냐? 선거 과정을 100% 투명하게 공개하라가 두 번째라니까.
아니 부정선거 하는데 어떻게 공개를 해.
아니, 앞으로 우리가 구호가 아까 얘기한 대로 1번 당일 투표, 당일 수개표였고, 두 번째는 선거 과정을 100% 투명하게 공개하라.
전체 과정.
이거 100% 투명하게. 왜?
그렇죠.
반장선거 100% 투명하게 공개하잖아. 그거 감췄다가 하고 4박 5일 넣었다가 하고 장난하는 게 아니잖아. 그것처럼 선거는 무조건 투명하고 무결성으로 해야 되니까
맞습니다.
맞습니다.
그거 얘기 표가 딱 맞는 거야. 우리가 그걸 못 밀고 나가니까 쟤네들이 싸울 때 뭐라는지 맨날 무슨 부정선거냐, 뭐 4박 5일 어떠니 사전선거 어떠니 이런 데 휘말린다는 얘기지.
네.
우리가 딱 요구할 수 있는 정답을 두세 개만 있으면 두세 개만 딱 요구해서 그것만 관철시키면 끝나는
그래.
맞습니다.
거거든.
당일 투표 수개표 맞죠?
그럼
이렇게 딱 모여서 그런 운동을 앞으로 해나갑시다.
선거 과정 100% 투명하게 공개.
괜찮겠죠? 네. 그래서
그리고 이번에 총선하면서 또 뭐 한 가지 또 발견한 게 뭐냐면 전에 투표 참관인 할 때는 그런 일이 없었거든. 근데 이번에는 우리가 투표 용지를 뽑으면 투표 용지가 발급됐습니다. 멘토가 나온다고. 한 장 발급되면 나오잖아, 멘토가.
예, 예.
그런데 멘토가 계속 나오는 거야.
어, 어,
발급도 안 했는데 발급됐습니다. 발급됐습니다. 막 계속 나오는 거야, 멘토가. 그래가지고 제가 핸드폰 가가지고 이렇게 딱 되니까 안 나와.
어.
떼고 나오려고 하니까 또 나. 또 되니까 안 나.
그러면 그게 한 번 나오는 게 한 장이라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.
그래가지고
근데 안 나오는 거지.
그놈한테 야, 너 왜 이거 가지고 장난해?
그게 허수
그래가지고 제가 경찰을 불렀어. 아, 경찰 이제 불러가지고 연합명 와가지고 우리 그때 정진우 <laughs> 위원장님이라고 함께 몰려왔어.
유령표야, 그게.
그때 와가지고 그래서 저거 갖다가 빨리 그 저기 뭐야 수사해라. 그랬더니 자기들은 그런 권한이 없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오히려 고발한 저를 갖다고 <laughs> 고발을 한다고 그 직원이 그 선관위에서 나온 직원이 나를 고발한대. 선거 방해한다고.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 저기 뭐야 그 전쟁 기념관에서 그때 제가 발표를 하고 내려와서 그 박주현 변호사 만났는데 그거요 그 부정선거입니다. 그렇게 얘기하더라고, 박주현 변호사가.
저기.